열왕기상 십 장에 보면, 십삼 장에 보면 이제 여로보암 이 우상 숭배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셔서 또 예언을 하시죠. 또 예언이 진짜라는 또 증거로 또 제단이 갈라지고 그 위에 또 재가 쏟아집니다. 그 과정에서 여로보암이 다쳤죠. 그런 여로보암이 또 하나님의 그 여호와의 말씀을 전한 그 사람에게, 선지자에게 나의 은혜를 구했죠. 하나님께 은혜 좀 내 대신 좀 구해달라 하니 또 그 요청대로 은혜를 구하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셨습니다. 그러니 너무나 고맙잖아요. 뭐 잘 아는 사이도 아니고 또 나쁜 일로 봤는데 본인은 심판받아야 될 그런 입장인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셨고 또 이 사람이 또 본인 대신하여서 본인 여로보암 그 사람한테 요청을 한 거죠. 그러니 고마우니까 어, 가서 내가 내 집으로 와라, 대접하겠다, 극진히 이렇게 말하죠. 근데 뭐라 말합니까? 하나님 왕이 집의 절반을 주어도, 한마디로 뭐 재산의 절반을 주어도 엄청난 돈을 나에게 주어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왜요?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라고 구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 십 절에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였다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서 또 계속 내용이 이어집니다. 일단 뭐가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의 명령이요. 하나님의 명령이요, 저희 기준에요 납득이 될 때도 있고요, 납득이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훔치지 말라, 납득됩니다. 남을 미워하지 말라, 납득됩니다. 근데 왔던 길로 가지 말라, 어, 뭔 상관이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가서 떡도 먹지, 먹지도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뭐 그런 계명을 내릴 수 있으신데 막상 또 엄청나게 공감이 가는 그러한 계명은 아니죠. 아니죠. 저희가 공감이 가는 하나님의 말씀은 저희가 느낄 때도 아, 이거는 진짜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이 저에게 공감되고 아, 그래야지 라고 동의가 되지, 그렇지 않은 말씀은 아, 하나님이 하지 말라니까 안 해야지는 알지만 그 이외에는 공감하거나 정말 그 말씀이 아, 이것이 정말 동의되어지거나 이렇지는 않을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에 그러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공감이 가는 말씀은 아닙니다. 왔던 길, 무슨 길을 가든 무슨 상관이에요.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니 뭐 떡이 악한 것도 아니고 물을 마시는 것도 악한 것도 아닌데 왜 그러한 말씀을 하시는지 뭐 이해가 안 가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저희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희가 옳고 그름의 기준이 아닙니다. 아, 심지어 이 시대도요, 옳고 그름의 기준이 아니에요. 이 시대의 옳고 그름 기준 뭔지 압니까? 뭐 제가 볼 때는요, 그냥 다수예요. 아홉, 열 명 있는데 아홉 명이 이거 잘못된 거야 하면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열 명밖에 안 살잖아요. 열 명 사는 마을에 아홉 명이 한 입 모아서 이거 잘못된 거야 하면요, 그게 잘못된 거고요. 그게 법으로 만들어져요. 심지어 법으로 만들어지지 않아도 암묵적인 룰이 되었죠. 룰이 되겠죠. 그러면 헌법에 있질 않으나 그거 아홉 명이 말한 거에 반하는 행동을 하면 뭐 감옥에 집어넣거나 뭐 곤장을 치거나 하진 않겠지만서도 그 사회에서는 뭡니까? 옳지 않은 행동을 한 사람이 되겠죠. 저희는 다수가 기준인, 다수가 결정하는 그러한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도 착각하기 쉬워요. 아, 옳고 그름의 기준은 다수에서 오는구나. 아, 옳고 그름의 기준은 뭔가 전체적인 흐름에서 오는구나. 아, 옳고 그름의 기준은 뭔가 전체적인 분위기에서 오는구나. 여러분, 옳고 그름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 되십니다. 그러니 뭡니까? 하나님이 왔던 길로 가지 말라 하면 그게 옳고 그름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물도 마시지 말고 떡도 마시지 말라 베델에서, 그러면요, 그게 옳고 그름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좀 복음을 들을 때요, 이해 안 되는 포인트가 이러한 포인트일 것입니다. 아니, 제가 사람 죽였습니까? 아니, 제가 뭐 은행을 털기라도 했습니까? 아니, 제가 남의 인생을 제가 막 망치기라도 했습니까? 뭐 피해 준 적은 있겠죠. 법을 어긴 적이 분명히 있겠죠. 뭐 해당동 무단횡단하던가, 뭐 아니면 뭐 운전하시는 분들은 뭐 신호가 뭐 좌회전 신호 안 되는데 뭐 하, 가거나 뭐 그 정도겠죠. 근데 그거 가지고 하나님이 왜 이렇게까지 오버하십니까? 라고 생각하는 불신자들이 아주 많을 것입니다. 그러니 아 그러면 믿는 거 그거 하나로 살인자도 용서하신다고요? 라고 말하죠. 왜냐? 본인은 그러한 살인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니, 그렇게 극악무도한 어떠한 죄를 지은 사람, 뭐 전쟁을 일으킨 사람이든지 어떤 사람은 억압했던지 뭐 무엇이 됐든 그런 사람도 믿음으로 그 믿는 거 하나 보시고 용서해 주신다고요? 뭡니까? 여기에 본인을 쏙 빼놓는 거잖아요. 본인이 죄인이라고 인정한다 해도요, 결국에는 그 정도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만한 죄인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본인이 볼 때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말아야 하는 죄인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저거는 좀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본인 용서 받는 거에서 똑같이 얘기해야 되는데 본인 용서하는 것 하나님의 것 아니지 않아요. 저 얼마나 나쁜 놈인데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요? 본인 기준에는 본인은 그 정도의 죄인은 아니거든요. 뭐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으나요? 중요한 건 뭡니까? 사람이 옳고 그름의 기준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뭔가 공감이 되고 뭔가 동의되어지는 그것과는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악하다라고 말씀하시면 그것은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옳다라고 말씀하시면 그것은 옳은 것입니다. 이것이 살인 이런 것만 관련된 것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요 그러합니다. 그러니 왔던 길로 가지 말라. 왔던 길로 가면 뭡니까? 악한 겁니다. 물도 마시지 말고 떡도, 떡도 먹지 말라. 떡 먹는 순간 뭡니까? 악한 겁니다. 물 마시는 순간 뭡니까? 죄악된 죄를 범한 겁니다. 그러니 옳고 그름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거 안다고 하지만 이걸 진정으로 아는 크리스천들 저는 그렇게 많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적어도 옳고 그름의 절대적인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확실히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선지자가 그런 확실함 가진 사람이었잖아요. 또 하나님 말씀 또 잘 순종하고 그 사명도 잘 멋있게 감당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리라라고 십 절에 나와 있죠. 근데 십일 절에 이제 또 다른 등장 인물이 나옵니다. 일단 첫 번, 한 번 지켰어요. 왕이 초대합니다. 근데 집의 절반을 주셔도 안 됩니다. 그냥 안 됩니다가 아니라 아쉽지만 이게 아니라 아, 그렇게 하셔도 안 됩니다. 아주 멋있는 말이잖아요. 한번 지켰습니다. 근데 여기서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이제 한 늙은 선지자가 나옵니다. 근데 이 얘기를 다 들었어요.
그러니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라고 묻죠. 그래서 갑니다. 어, 찾아갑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라고 합니다. 똑같은 청을 하죠. 여로보암이 했던 말을 뭐 똑같이 늙은 선지자가 합니다. 십육 절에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똑같은 말이죠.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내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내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일단 까닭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십팔 절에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너만 선지자가 아니라 나도 선지자야. 근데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내게 말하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뭡니까? 아, 너 하나님 선지자지? 하나님 말씀 잘 알지? 근데 나도 선지자고 나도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이야. 근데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게 말했는데 너를 초대하고 떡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고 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뭡니까? 이거 사실이었습니까? 사실이 아니죠. 그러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왜 이랬는지는 참 모르겠습니다. 또 선지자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전해야 되는데 어, 나도 하나님 말씀 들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이제 속임수를 쓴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말씀을 지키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또 말씀을 지켰던 사람입니다. 여로보암이 청하였을 때 아니 됩니다. 집의 절반을 줘도 안 됩니다. 늙은 선지자가 청했을 때 아니 됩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의 말씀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까지요, 너무나도 선지자다운 모습을 보입니다. 또 보면요, 집의 절반을 주셔도 아니요, 하면 재산 절반 줘도 이런 말이잖아요. 그래도 안 됩니다. 참 멋있는 말이잖아요. 돈 많이 주셔도 안 됩니다. 세상에 이런 말이 있죠. 돈을 줬는데 그게 그 사람이 그 돈을 받고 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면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액수가 부족한 것이다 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내가 뭐 백만 원 줄 테니까 이거 해달라 했는데 안 해줘요. 그러면 이 사람이 돈에 욕심이 없는 게 아니라, 아니면 돈보다 더한 가치 때문에 돈을 거절한 것이 아니라 백만 원보다 더 많은 액수를 부르면 언젠가는 수락할 것이다. 그게 뭐 천만 원이 됐든 일억이 됐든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참 그 말이 사실인 경우가 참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선지자는 뭡니까? 왕의 재산 절반을 주어도 안 됩니다. 이러한 고백을 했던 사람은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전 재산 다 준다 그러면 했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 더 부르면 한다, 안 되는 일이 없다라고 말해도 이 선지자만큼은 전 재산을 줄게 해도 아니, 아니 됩니다 라고 말했을 것 같아요, 이 선지자는요. 그리고 두 번째 또 청하면 누가 늙은 선지자가 와서요, 그때도 안 됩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세 번째 걸려듭니다. 속임수예요. 나도 하나님 말씀 들었다. 하나님 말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그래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습니다. 뭐 읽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도요, 결국에는요, 이 선지자 죽임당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받습니다. 참 인간적으로 보면요, 억울합니다. 너무나도 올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처럼 보입니다. 한, 심지어 하나님의 사명도요, 멋지게 감당했습니다. 선지자로서요, 그렇게 큰 흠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 하, 말씀만 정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는 데에도 아주 철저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철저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죠. 바로 세 번째, 나도 하나님 말씀 들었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그러니까 해도 돼. 여기서 분별력이 조금 없는 것 빼고는요, 손잡을 데가 없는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일부러 했습니까? 일부러 하지 않았습니다. 알고 했습니까? 알고 하지 않았습니다. 뭐 나쁜 마음으로 했습니까? 하나님 마음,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마음이 있었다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런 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저 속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말씀을 지키지 않은 선지자에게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억울하고 하나님이 좀 너무하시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오늘 설교제 뭡니까? 말씀의 절대성입니다. 말씀의 절대성. 하나님의 말씀은 저희의 상황보다 위에 있습니다. 저희 개인적인 상황, 피치 못할 상황, 아니요, 그 위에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좀 저희를 봐줄 수 있고요, 좀 편의를 봐줄 수 있어도요, 그거는 하나님의 은혜인 거지, 하나님은요 말씀대로 이 세상을 운영하시고 말씀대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말씀대로 저희를 심판하십니다. 그러니 정말 하나님은요, 정말 말씀을 지키신 거예요. 그 말 안 하면 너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다 하면 그 심판 진짜 내리신 거예요. 너가 죄를 지으면 심판이 임할 거다. 진짜 심판 임한 거예요.
여러분, 말씀 어긴 거 하나로 선지자는 죽었습니다. 근데요, 말씀 어겼기 때문에 죽어야 돼요. 저희는요, 너무나 인본주의적인 사고를 너무나 당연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니 이걸로 죽이셔? 라고 말합니다. 아니요, 말씀 어기는 순간 죽어야 돼요. 창세기 삼 장 돌아가 봅시다. 아니 선악과 한번 따먹은 걸로 이러셔? 네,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이기 때문에 이 절대적인 말씀을 어기는 게 죄악인 것입니다. 다른 인간에게 피해 주는 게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막 피해 입었고 눈물 흘렸으니까 죄악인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죄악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돌아가서 그렇게 해라. 이걸 어긴 순간 죄악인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그 사람을 또 선지자를, 말씀을 지키지 않은 선지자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아니 속았음에도 불구하고요. 네. 근데요, 하와도 보세요. 하와도 속았어요. 하와도 속았습니다. 속은 부분이 꽤 있죠. 뱀이 정신을 조종해서 그렇게 했습니까? 뱀에게는 그러한 능력이 없습니다. 뱀은요, 사단은요, 능력이 많은 것처럼 보이나 또 능력이 그렇게 크게 있진 않아요. 왜냐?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거짓말입니다. 가장 강한 무기가 뭡니까? 거짓말입니다. 그러니 사단은 그냥 거짓말하는 자가 그 사단의 본질이에요. 어떠한 특별한 능력을 부리는 게 아니라 저희를 죄짓게 만드는 그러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능력이 없어요. 저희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 저희를 꾀어내려고 하는 겁니다. 마치 늙은 선지자가요, 능력이 없어요. 이 사람의 말씀을 억지로 어기게 뭐 정신을 조작하거나 이럴 수 없어요. 그러니 뭡니까? 거짓말합니다. 속입니다. 이거 먹어도 돼. 너 집에 가서 떡 먹고 물도 마셔도 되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그 선지자는 그 늙은 선지자의 말에 속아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게 되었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보십니까? 어떻게 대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이면서요, 정말 무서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은요, 양날의 검과도 같습니다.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대하는지에 따라서 이 말씀이 나에게 축복이 될 수도 있고요, 내 목에 칼이 되어서 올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좋은 마음으로 대했는데요, 아니 하나님은요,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이 기준입니다. 선지자 좋은 마음이었습니다. 아멘으로 화답했겠고요. 저희 식으로 말하면요, 아, 지켜야지라고 마음도 먹었을 거예요. 그리고 일, 일정 부분은 순종도 했습니다. 지키, 지키, 어, 지켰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뭡니까? 끝까지 지키는 게 하나님의 기준이었어요. 근데 끝까지 지키지는 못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선지자에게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고요, 참 중요한 부분이 몇 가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이다. 그 말씀이 내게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되어지고 너무나 동의가 되든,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 이 말씀은 절대적이다. 두 번째, 하나님의 기준은 이 말씀을 끝까지 지키는 데 있다. 하나님의 말씀, 말, 말, 하나님의 기준은요, 하나님의 계명을 끝까지 지키는 데 있습니다. 선지자 보세요. 아멘으로 화답하고요. 저, 지키겠다 하잖아요. 일정 부분 지키기도 했습니다. 마음도 먹었겠죠. 하나님 말씀 잘 지키겠습니다. 근데 끝까지 지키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나쁜 마음으로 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뭐 갑자기 뭐 솔로몬처럼 처음에는 좀 잘 시작했, 좋게 시작했다가 뭐 중간에 타락하고 이런 것도 아니었어요, 심지어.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이기 때문에 끝까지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불순종마저도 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시고 그렇게 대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 끝까지 순종해야죠. 적당히가 아니라 끝까지. 내 상황이 여유로울 때만 아니라 여유롭든 여유롭지 않든 끝까지. 내 마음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러한 마음이 있든 없든 하나님의 말씀 끝까지 항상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또 그 말씀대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말씀 진짜 무섭습니다. 하나님은요, 심지어요, 말씀 들은 자에게요, 저는 하나님은 더 큰 책임을 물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불순종했던 사람, 저는 오히려 불신자보다요, 그런 사람이 더 큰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신자는 많이 듣지도 못했지라도 하죠. 변명거리가 있잖아요. 어, 저 많이 못 들었는데요? 저 한 번 딱 들은 기억 나네요. 근데 매주 하나님 말씀 들었으나 불신자와 똑같이 불순종한 자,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 매주 들었으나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자가 더 큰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그런 식으로 보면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불신자는요, 하나님의 말씀 순종 안 하는 게 당연하고요, 심지어 듣지도 않습니다. 잘 알지도 못합니다.
교회에 대해서 말하고 막 교회에서 막 믿는 거에 대해서 막 비판하는 사람 얘기 들어보면요, 복음에 대한 이해가 거의 없어요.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믿으면 구원 받는 다음에 믿으면 죄 용서 받는 다음에 이 정도만 알지 그 이해도가 정말 높지 않거든요. 근데 이 복음 말씀 또 하나님 말씀 매주 들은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했다. 매주 듣는 이 말씀을 거부했다. 저는 하나님이 더 큰 책임을 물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 성경 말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하나님이 주신 귀한 말씀으로, 또 여러분, 여러분을 벌하실 수 있는 심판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받아들이신다면 하나님의 말씀 끝까지 순종하세요. 여유될 때 아니요. 상황 될 때 아니요. 상황이 어찌하든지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 말씀 받아들이시고 그 말씀 붙드시고 그 말씀 끝까지 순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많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도 이 세상에 하나님 말씀이라고 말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야, 저것이 하나님 말씀이야. 내게 하나님이 이러한 말씀 주셨, 마음 주셨어. 아니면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말씀 주신 것 같다. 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한 마음 주시는 것 같다. 뭐 그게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근데 기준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늙은 선지자가 말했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이러하다. 근데 그랬습니까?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전했던 뭐 늙은 선지자가 젊은 선지자라고 말하겠습니다. 이 젊은 선지자는요, 분별했어야 됐어요. 무엇이 진짜 하나님 말씀인지. 근데 마지막에 분별을 잘 하지 못했죠. 그러니 죽음까지 맞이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이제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도 똑같습니다. 많은 사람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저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게 복음이다, 저게 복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여러분도 아, 하나님이 나한테 이러한 마음 주시는 것 같다. 여러분, 그 마음 사실일 수 있고 아닐 수도 있죠. 그러니 무엇을 통해 확인해야 됩니까? 우리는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십시오. 젊은 선지자도요, 확실한 말씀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근데 중간에 뭔가 확실치 않은 말을 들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됐습니까? 확실한 하나님 말씀으로 이것을 화-, 분별하고 확인했었어야 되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본인의 운명을 그냥 늙은 선지자의 그 말에 맡겨버린 게 이 젊은 선지자, 나쁜 뜻은 아니었겠지만서도 본인이 정말 범한 치명적인 실수죠. 여러분, 여러분의 운명을요, 여러분의 영혼을요, 확실치도 않는 하나님 말씀이라고 포장되어 있는 그러한 말에 맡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뭡니까? 제가 여기서 하나님 말씀 아닌 거짓된 하나님 말씀 말하고 있었다. 그럼 어떡하실래요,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을 저한테 맡기겠습니까? 제 설교에 맡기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세요. 여러분의 눈으로. 저의 설교는요, 하나님 말씀인 것도 있고요, 아닌 것도 있을 수 있, 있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는 게요, 성경을 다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중요한 핵심은 이해해야겠죠. 하지만 어떤 부분은요, 학자마다 다르고요, 교회, 목사님마다 다 견해가 달라요. 그분들 다 이상한 사람들이냐, 다 정말 좋으신 하나님의 종들인데 어떤 부분은요 달라요. 심지어 어떤 중요한 부분도요 다른 부분이 있어요, 견해가요. 그럼 뭡니까? 아무리 좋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아무리 신학이 또 뛰어나고 뭐 똑똑하시고 또 성경을 보는 눈이 탁월한 분도요, 어느 부분은요 일단 사실이 아닌 부분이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죠, 이거는. 심지어 이제 심한 경우는 핵심적인 부분까지 틀리신 분들이 있죠. 이거는 이제 완전 저희가 조심해야 될 거짓된 교사이죠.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물론 저를 그렇게 믿어주시는 거 전 참 제 입장에서 너무나 영광이고 감사한데, 여러분의 영혼 저한테 맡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영혼 담임 목사님 설교에 맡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일단 여러분이 보세요. 그리고 저희 제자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전해지는 말씀이 또 이 하나님 말씀과 맞는지 여러분이 확인하십시오. 왜냐? 여러분 영혼, 여러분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러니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 어, 확실하게 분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이며 또 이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사실을 들었습니다. 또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인지 분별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함을 들었습니다. 주여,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 진짜인지 참인지, 아, 진짜인지 가짜인지, 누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 무엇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인지 분별하는 저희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을 절대적인 하나님의 바, 말씀으로 받게 하시고, 또 이 받은 말씀 처음부터 끝까지 순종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